세브란스, 통일, 그리고 나. 여러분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당연하지만 이 자리에 모인 저희 네 명이 통일에 대해 생각하고 느끼는 바도 달랐습니다.
이제 통일 얘기는 피곤해. 통일이 뭔지 모르겠어.
너무나 서로 다른 우리가 굳이 통일해야 할까?
통일은 먼 미래의 이야기 같아.
어차피 안 될 거라 생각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저희만이 아니었습니다. 칠십 년 전에 일어난 한국전쟁이나 이산가족 문제는 교과서에서나 읽었던 먼 이야기로 느껴집니다. 그렇게 무슨 이야기를 담을까 고민하다 보니 병원 실습 중 만난 대상자분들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문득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에게 통일이란 과연 무엇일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분들은 전쟁으로 친구와 가족을 잃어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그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간호학을 공부하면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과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기에 어떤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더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조사 결과 통일이 되지 않아 고통받고 있는 사람의 수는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분단의 아픔이 전쟁 세대를 넘어 현재까지도 모든 세대에 걸쳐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한국 전쟁은 한국 사회를 완전히 파괴한 사건이었습니다. 피해를 입은 민간인은 백만 명에 달하고 전쟁 당시에 태아기를 보낸 사람들은 고령기에 정신적 장애를 겪을 확률이 높습니다. 한편 현재까지 이산가족 신청자 중 생존자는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상봉했더라도 전체 상봉자의 이십사 퍼센트는 상봉 후 우울증, 불면증, 건강 악화 등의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통일을 이루지 못한 상황에서 때로는 전쟁 중이라는 공포를 이용한 반공의 구호 아래 무고한 시민이 희생되는 국가폭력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이런 상실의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이웃이 아직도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은 가족과 다시 만날 수 없다는 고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북한을 떠나 한국에 오는 과정, 한국에서 겪는 신체적, 정신적 고통도 상당합니다. 이렇게 어렵게 한국에 오더라도 한국 사회에서 차별과 편견이라는 벽에 부딪힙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이 주는 위협의 연장선상에서 청년들은 군대 내 강압적인 분위기와 폭력으로부터 고통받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약 사백 명의 청년이 군대에서 목숨을 잃었고 그중 칠십 퍼센트는 자살자라는 사실에서 그 고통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전쟁과 휴전으로 인한 고통이 많은 이들의 삶 속에 실재한다는 것을 보지 못했어. 우리는 이미 전쟁이 끝난 세상에 태어나 그 고통도 통일된 모습도 쉽게 상상하지 못하는 세대지만 이것은 우리가 아프게 느껴야 할 일이고 또한 결코 당연한 아픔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
통일되지 못해서 사람들이 겪는 아픔에 대해 들을 기회가 정말 적은 것 같아. 앞으로 주변에 그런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많이 들어야겠어.
우리가 너무 통일의 이익과 비용에 치중한 나머지 정작 누구를 위해 통일이 필요한지를 잊고 있었던 것 같아.
어떤 일로든 아픔을 겪는 사람은 없었으면 해. 특히 현재의 아픔을 치유하면서 또 통일에 필요한 변화를 준비하는 의료인이 되어야 할 것 같아.
세브란스와 나에게 통일이란? 이라는 질문에 우리의 생각은 여전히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이들의 삶에 깊게 박힌 상처를 알아보고 공감하는 것이 통일의 첫걸음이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세브란스의 미션을 되새기며 몸의 상처와 마음의 상처 모두를 사랑으로 돌보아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사명을 마음에 품고 남북한 주민의 전인적인 건강 향상을 위해 아픔을 치유하는 의료인이 될 것입니다. 통일은 아픔에 대한 공감에서 시작되는 치유입니다. 통일은 공감에서 시작됩니다.